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78호 조정숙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된장 명인으로서 1992년도에 다농식품을 설립해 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초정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1500평의 대지에 1000여 개의 항아리가 지금 된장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다농식품은 친환경 재료를 가지고 물품을 만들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100년 씨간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저희가 장을 담을 때 100년 씨간장을 조금씩 넣어주는 것이 저희 다농식품의 가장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 세대가 농촌을 주도하는 그런 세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농촌융복합 인증을 받게 된 계기는요, 지역의 잉여 농산물들을 가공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부가가치를 높이고 지역에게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인증을 받게 되었고요. 특히나 전통식품 산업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식문화를 가공 생산에 그치지 않고 널리 알리는 일, 또 대한민국 식품 명인으로서 저의 재능을 기부하는 일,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에서 주최한 그런 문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수원과학대에서 주관한 그런 수업이었어요. 학생들이 저희 집을 방문해서 항아리를 보며 장냄새를 맡으며 쌈장을 만들어 봤어요. 전통식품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와 잘 접목해서 만들어 본 그런 쌈장이었는데요. 저는 물론 학생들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요. 저는 한식을 알리고 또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데 굉장히 뜻깊은 그런 체험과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학교에 장독대 만들기 사업이 있었어요. 초등학교에 장독대를 만들어서 장을 직접 담가보고 장을 담는 문화를 접해봄으로 인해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들이 한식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맛을 알게 되었고 중요성을 알게 되어서 저와 명인으로서 우리 장을 알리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구나 하는 그런 뿌듯함도 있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관계기관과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농촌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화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대책으로 우리가 귀농귀촌하는 인구를 많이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관광 기반을 확대하고 또 청년들을 많이 끌어들이는 그런 프로젝트를 좀 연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프로그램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어요. 판로를 좀 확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신제품을 개발하는데 도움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이제 한식 문화가 세계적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수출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좀 만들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